안녕하세요, 레드입니다. 지금 제가 0.12.1이 아니라 0.1.1이라서 별 인사를 잘 못하는데, 오늘의 마인크래프트는 모드인데요. 여기 옆에 차크라 양이 보이시나요? 제가 만화 중에 아마 한 두 번째로 좋아하는 나루토! 이 나루토 모드는요, 다이아몬드가 나선 아니고, 봐봐요. 이거는 다 좋아요. 봐봐요. 이렇게 없다고 치면 아무데나 누르시면요. 오, 붉은 나선 슬검 이렇게 나와요. 이게 진짜 세요. 동물이 필요한데 이건 솔직히 이 모드만 있으면 뭐 무슨 애들 다 이겨요. 눈덩이.
남편분이 스포츠 마사지 샵에 갔던
눈덩이 뭔지 모르겠고,
집으로 돌아온 건 자신의 남편이라고 우기는 김영훈.
혹시 눈덩이인가? 벽 뭐였지? 개구리 연탄이었나?
시민에게 사랑받는 떡님 사장, 여러분의 일꾼 꽃미남 나호스 대결의 드이죠. 근데 일꾼이 이렇게 잘생겨도 되나?
그쵸. 일단은 다이아몬드부터 보여주죠. 차크라 나선환! 어떠냐? 나의 나선환의 힘이다. 오, 잘. 가자! 대용 나선환! 그럼 그는 뭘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역시 초대형 나선환이겠죠. 초대형 나선환! 우시 마그마. 그럼 막대기는 누가 봐도 또 푸르나사스리고 뭐야? 아니 너 따위가 땅 안 부서지네? 오, 됐다. 오, 마이너스 차크라 할 수 있나? 그래도 돌 12개, 돌 12개, 13개. 톡톡톡. 웃자 웃자 웃자.
그쵸? 나한테 오는 놈들이 하나도 없구만. 심심하구만. 난 지구에서 무적이 된 남자 나루토. 솔직히 나루토 나성은 이렇게 슬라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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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한번 봐주세요. 나선화! 나, 그냥 벽돌은 뭘까요? 난이도 일단 빵으로 해놓고, 웃자. 모두 속여! 아까 전에 내가 풍든 나선 소리금 놀린 것이다. 눈덩이는 없어. 아무것도. 이제 여기서부터 마지막 하이라이트. 벽돌은 힘은 어느 정도일까요? 벽돌의 힘. 벽돌은 무엇일까? 벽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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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 아기 좀비들아. 왜 또 이렇게 빠진 것들. 많이들 모이셨네. 이렇게 치는 게 훨씬. 해, 역시 풍둔이 제일 세군. 그렇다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